제가 진짜 차알못인데 그냥 제가 타보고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그런 막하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다들 간접적으로 승차를 함께 해봅시다. 자, 오늘은 페라리 사팔팔을 타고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페라리 사팔팔이 신차 가격이 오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우. 저는 이 시동 거는 소리를 원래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차는 막 딱히 거부감이 드는 소리는 안 나더라고요. 어, 이 영상이 근데 왜 이렇게 저는 인간극장 같죠? <laughs> 아무튼 저는 오픈카도 처음이었는데 이 차 <laughs> 타고 나서 내리지를 못했어요. 내리는 문자, 손잡이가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가지고 어, 또 급하게 차를 바꿨네요. 자, 이번엔 제 세컨카인 아우디 알팔입니다. <laughs> 자, 아우디는, 아우디 시동 소리는 사실 저는 아우디보다는 페라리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승차감도 약간 납작한 게 비슷하고, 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그 엔진 부앙부앙 하는 소리가 아주 끝내줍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포르쉐인데 사실 이 차 이름을 까먹어버렸어요.
와우.
이 차는 그 납작한 차는 아닌데, 어, 일반적인 차지만 좀 색깔이 되게 예뻤고 시트도 되게 고급스러웠던 그런 차입니다. 제가 진짜 차를 잘 몰라가지고 설명을 진짜 막 하네요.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저희 수부원장님 고객님 차예요. 근데 다들 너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차알못인데 와, 진짜 좋은 거구나를 느꼈습니다. 괜히 더럽게 눈만 높아졌어요.
오.
끝판왕인 롤스로이스 던을 타보러 가겠습니다. 와우. 저게 차키의 버튼을 누르면 들락날락거려요. 그리고 차 문을 되게 특이하게 여는데 이게 진짜 진짜 신세계였던 게 하나 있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문이 닫힙니다.
와우.
와, 진짜 솔직히 말하면 돈을 들일수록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롤스 던은 되게 조용했어요. 그리고 이 매트가 에르메스 커버라고 하더라고요. 오렌지 색깔. 그래서 와, 진짜 그냥 감탄만 나왔습니다.
시트 너무 예쁜데요?
이 차는 타고 진짜.
에르메스 시트래.
자, 여러분 에르메스 시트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 오픈카인데 그 오픈되는 그 안에 내부 제, 자재들? 그런 것도 진짜 고급스럽고 진짜 천천히 아주 고급지게 열립니다. 근데 살짝 좀 너무 느리게 열려요.
와.
그래서 솔직히 저 열리는 저 위에 뚜껑이 약간 엄청 고급진 비싼 애기 유모차 같지 않나요?
사실 이 차들을 다 운전도 해보고 싶었지만 저는 면허가 있지만 장롱 면허이기 때문에 <laughs> 그것까지 못 해봤고 일단 차를 타고 뭐 이렇게 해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진짜 고객님들 짱이에요. 저 같으면 타지도 못하겠을 거예요. 진짜 십 년 뒤에는 이런 차들을 저도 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괜히 눈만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진짜 진짜 차알못인 저희 그냥 딱 차만 타보고 느꼈을 때의 그런 추천 순위는 롤스, 페라리, 아우디, 포르쉐 이 순위였습니다. 이때까지 막한 리뷰였습니다. 안녕.